답사를 음, 나름대로 <clears throat> 준비를 했는데요. 재작년에 <clears throat> 아들이 결혼식을 하고 작년에 와이프를 하나님 나라로 보내고 또 올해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또 임직식을 또 이임식을 한다고 하는데 어, 지금까지 도와주시고 고마운 분들을 한번 적어봤습니다. 또 이 순서를 통해 가지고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쓸 수가 없었습니다. 예수사랑교회를 처음에 시작할 때도 받은 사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사랑을 성도들한테 줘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한 영혼을 위해서 생명을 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십 년을 여기 와서 사역을 하면서 매년마다 성도들 두세 명씩은 늘 하늘나라로 보냈고요. 한두 명씩은 늘 세례를 줬습니다. 언제까지나 사역 속에서 함께할 줄 알았던 와이프가 작년에 가면서 사역을 내려놓으려고 사역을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서 다른 데로 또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. 근데 역시 저를 다시 일으켜줬던 것은 성도들이었습니다. 성도들이 모여서 준비를 해줬고 다시 나갈 수 있도록 해줬고 이곳을 이전하면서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것을 허락한지 어떻게 이것을 채워줬는지 아직도 예, 그 경제적으로도 예, 답이 나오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. 계산을 해보면 어디서 어떻게 물질이 생겼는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, 그래서 기쁨과 슬픔 모든 것이 만감이 교차하는 가운데서 저한테 너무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예, 저 마음속에 계신 많은 분들, 오늘도 재작년, 작년, 또 올해 이렇게 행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또 자리를 채워주시고 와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머리 목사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우리 같이 학우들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옆에 있으시면서 무심히 하면서 도와주시고 전부대학원, 대학원, 선교대학원에서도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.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랑을 예수사랑교회를 처음에 하면서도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받은 사랑이 많아서 사랑, 예수님의 사랑만을 전해야 되겠다고 했는데 역시 그 사랑을 많이 받고 주도 주고 하다 보니까 지금도 그 사랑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임직을 통해 가지고 어, 정말 고맙게 표현해야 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, 다 쓸 수가 없었습니다. 지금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또 어떻게 사역을 이끌어갈지 모르겠지만 모든 우리 목회 동역자들과 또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이렇게 오셔서 또 일해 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오셔서 순서를 맡아주시고 학음과 하음과 축금 기도로 축복해 주신 목사님들, 장로님들, 권사님들, 집사님들 또 모든 성도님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